안녕하세요. 모아부동산입니다. 교현동 원룸에 방문했습니다. 여기 들어가시는 입구입니다. 여기 화장실 따로 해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세탁기 여기 그 수건장 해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세면대 있고 여기 이제 딱 들어가시면 주방과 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붙박이장, 침대, 싱크대, 냉장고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인덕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침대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리고 TV도 있고요. 창을 여시면요, 바깥이 확 트인 정남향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모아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